직장 선배님이신 거예요?
네네, 직장 상사십니다.
아, 직장 상사시군요.
네네.
네.
그러면 호칭은 어떻게 부르세요? 직장 내에서?
차장님이셔서 그냥 차장님이라고 부릅니다.
아, 차장님이시구나.
아, 차장님이시구나.
나 차장님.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되세요?
전 대리입니다.
아, 대리님. 그럼 대리님 밑으로 또 직원이 있으신 거예요?
제가 막내입니다. <laughs>
야, 여기는 그 일반 평직원은 없네요. 그렇죠. 일단 오자마자 대리로 시작을 하시는구나.
와.
그게 직원들이 사기가 살지 않습니까?
<laughs>
직원이 10,000명이든 5명이든 직급 중요하고 보여지는 거 중요하지 않습니까?
맞아, 맞아, 맞아. 예.
아니 그리고
친구지간에.
예.
어디 나가서도 예, 어디 직장 다닌다? 저 대리입니다.
그렇죠.
예, 누구 대리입니다.
네.
예.
아, 그럼 면접을 우리 형님께서, 사장님께서
아니. 같은 머슴끼리 무슨 면접을 봅니까?
뭐 상사하시니까 혹시나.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그냥 수평 관계신가요, 거의? 직장 내에서도?
저는 그런 마음으로 가지고 있는데 이 친구는 아닐 수가 있죠.
어때요? 영훈 씨가 보기에는 좀 약간 그 직장 상사는 어떤 분입니까?
수평 관계로 잘 맞춰주려고 하시는데 그래도 직장 상사니까.
네.
<laughs>
그러니까 아무리 수평으로 맞추려 해줘도
아니.
예.
나한텐 수직이다. 어쩔 수 없다.
약간 이렇게 기울어진.
기울어진. 아, 그러니까 너무 직은 아니고
네. 네.
지금 현재.
이 정도, 이 정도,
네네.
아, 이 정도구나, 다 정확히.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기울기.
네네. 네, 여기 딱 좋네요, 딱.
혹시 좀, 네.
아, 그럼 이제 부장 진급을 앞두고 계신 거네요.
아니, 저는 사실 과장이 좋았습니다.
왜요?
그리고 직행버스 그런 느낌이 들어서.
예. 이 마지막 종착점이 있는 곳으로 빨리 달려가는 듯한 느낌이 드신다는 얘기구나.
네네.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이게 어느 순간에 고향 앞으로 가 될 그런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습니다, 요즘.
예. 사실 지금 그 말씀하신 대로 지금 차장님 정도 되시는 뭐 저도 이제 그 또래긴 합니다만 그 연령대에 계신 분들이 사실 가장 늘 걱정하시는 게 좀 그런 것들이 좀 많으시죠.
네네.
네네.
아, 맞아요. 혹시 이런 거 알고 계셨어요?
자주 얘기하셔가지고. <laughs>
아, 자주 얘기하세요, 지금. 아, 그럼 혼자 이렇게 가슴앓이 하시는 거 아니구나. 예. 아니, 영훈 씨는 요즘 뭐 고민 같은 거 있으세요?
큰 고민은 없습니다, 그냥.
그러세요?
네, 긍정적으로 살려고 해가지고.
좀 속으로 좀, 예, 좀 삭히시고 밖으로 좀 이렇게 표현하시는 편이 좀 아닌가 봐요.
네, 크게는 표현 안 하고요. <laughs> 네, 친구들이랑 소주 한잔 할 때 뒤에서 이제 풀고.
아니면 이제 술 한 잔으로 친구들하고 좀 푸시거나. 아, 뒤에서.
<laughs> 네.
아, 친구들하고는 좀 많이 욕 좀 하셨습니까, 차장님?
그런 식으로 하면.
<laughs> 저 지금 영훈 씨 눈빛이 바뀐 거 맞죠? 저한테.
아, 너무 놀랐어요.
저 뭐 하시는 거예요? 많이 욕 좀 하셨습니까, 차장님? 예?
약간 예를 들어서 친구끼리 있다가, 야, 영훈아 수고했다, 오늘도.
예.
아, 수고했다. 어땠어, 오늘 회사?
아, 관두고 싶다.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잠깐 보는 게 다가 아니에요.
제가 너무. 네.
야, 그래도 상황극에 바로 몰입을 하시네.
처음으로.
어?
왜 간다고 싶은데?
아, 이게 비속어와 섞여야 되는데 이제
아, 비속어는 빼고. 네.
적당한 수준에서 한번 해줘도 돼요.
비속어 빼고요. 다 스트레스야 뭐 이러면서 그냥. 네.
아, 그러면은 이걸 빼니까 말이 제대로 안 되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상황극에 빠져서 한번 해보자고요.
네.
아, 진짜 그냥 해줘.
아, 근데
괜찮아요. 우리가 다 삐처리도 하고 뭐 아니면 편집하면 되니까.
네. 근데 뭐 차장님을 무조건 하는 게 아니고요.
아니, 그러니까 전체적인 상황이.
그냥 제 인생의 모든 스트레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네, 모든 스트레스.
아니, 그 오해 없으신.
아, 그냥 이거는 뭐냐면 그냥 해소하는
차장님이
네네.
거니까. 예, 예.
근데 차장님이 이거는 좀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아니, 원래 그런 사이인데.
아니, 그러니까.
이해가 없어요. 네.
좋아, 좋아. 아, 근데 영훈아 왜 그러는 건데?
아유.
욕도 잘하시네.
어디 그 단어를 쓸 줄은 몰랐네.
아, 저는 뭐 기껏해야 뭐 18 이 정도인 줄 알았는데, 와, 정말.
자기야. 그만해. 자기야. 난 바로 옆에서 들었어.
아, 바로, 아, 귀에서 피나는 거, 귀에서 피나는 거 아니죠?
지금 그 역할을 한 건 나야. 자기야. 그 친구 역할이 나라고.
예, 예. 네네. 아, 근데 이게 솔직한 표현이에요. 어떻게 보면.
아니 근데 진짜 그래.
예, 예, 예.
보통 친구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
아니 근데 진짜.
야. 아, 근데 제가 봤을 때 잘은 모르지만 제가 약간 심리 공부 같은 거 그냥 나름대로 좀 해요.
예.
아, 심리 공부를 진짜. 영훈 씨가 <laughs> 저놈의 손가락을 내가, 아, 근데 진짜.
야, 삼겹살 넥타이 메고 이거나 구워 먹어라.
예.
<laughs> 이거나 구워 먹어. 야.